예전에 회식 끝나고 회사 밖에서 상사랑 한 잔 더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슬쩍 일어나시더니 그냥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순간 내가 눈치 없이 붙잡고 있었던 건가 싶었어요.
오늘은 바로 그 눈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눈치 없다는 말은 단순히 둔하다는 게 아니라 사회적 감각이 부족하다는 평가일 수 있어요. 많은 외국인 학습자들이 눈치 없다를 바보 같다, stupid는 의미로 오해하곤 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분위기나 관계의 미묘한 신호를 잘 파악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죠. 한국에서는 이런 능력이 일상생활의 기본 예의처럼 작동하기도 해요. 눈치는 문자 그대로 눈, eye와 치, sign의 결합이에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말보다 주변 분위기, 상대방의 표정 변화, 말의 뉘앙스 등을 읽고 반응하는 것이 바로 눈치예요. 한국 사회에서는 이게 일종의 기본 예의처럼 작동해요.
어, 그냥 편하게 와. 빈손도 괜찮아.
아, 진짜? 그럼 선물 안 가져가도 되겠네.
그런데 다음 날 다른 친구에게서 이런 말이 들릴지도 몰라요. 그 친구 좀 눈치 없더라. 한국에서는 괜찮아 라는 말 뒤에 사회적 기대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말은 괜찮다고 해도 작은 과일이나 간단한 선물이라도 챙기는 게 예의로 여겨지죠.
벌써 밖이 꽤 어두워졌네요. 이제 좀 쉬셔야 할 시간 아닌가요? 아, 그러네요. 저도 이만 가볼게요.
아직 이야기 더 하고 싶은데요.
한국에서는 직접적으로 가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간접적인 표현으로 의도를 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말의 진짜 의미를 파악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는 게 중요하죠.
회의 중에 부장님과 눈이 마주쳤는데 아무 말 없이 종이를 살짝 건네시는 거예요. 그 순간 아, 복사해오라는 거구나 싶어서 바로 나갔죠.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의도를 눈치껏 파악하고 바로 행동하는 것이 센스 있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포인트예요. 한국 직장 문화에서는 특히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움직이는 태도가 중요하게 여겨지죠. 한국에서는 눈치가 사회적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하지만 미국이나 호주처럼 서구권에서는 의사소통 방식도 다르고 반응 속도나 표현 방식에서도 차이가 있죠. 서구 문화에서는 오히려 직접 말해주는 것이 배려죠. 와도 돼 라고 하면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말보다 분위기나 표정, 말투가 더 중요한 힌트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나라에서는 어떤가요? 눈치처럼 말없이 분위기를 읽는 문화가 있나요? 아니면 직접 표현하는 것이 더 예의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문화도 소개해 주세요. 서로 비교해 보면 더 재미있고 유익할 거예요.
그럼 눈치 빨리 배우는 팁 같은 거 있어요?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첫째, 상대를 잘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둘째, 바로 물어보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분위기를 읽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눈치 문화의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대인관계에서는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하지만 반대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에는 제약이 생길 수 있죠. 직장에서는 분위기를 잘 읽으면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업무 흐름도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눈치를 보다 보면 눈치 경쟁에 지치거나 모호한 지시가 오히려 혼란을 줄 수도 있어요. 또 문화 적응 측면에서는 한국 사회를 이해하는 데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같은 표현이라도 사람이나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오해의 여지도 있는 문화예요.
정리하자면 눈치는 한국 사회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문화 요소예요. 한편으로는 서로 오해가 생기기 쉬운 관계를 만들기도 하지만 이런 눈치 문화 자체가 한국 사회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저도 눈치에 대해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여러분은 혹시 한국에서 눈치 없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면 눈치가 없어서 당황했던 상황이 있었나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나라에서는 이런 눈치 문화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나요? 한국의 눈치 문화와 어떤 점이 비슷하거나 또 다르게 느껴지셨나요? 여러분만의 문화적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